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네, 무슨 일이죠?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방어드론 가동.
계속하세요. 네. 아이씨고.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프로답게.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무기를 장전하라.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끝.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공격을 시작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끝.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없어.
파괴 공작 개시.
뭔 일 있어요? 예, 예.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공격 개시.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방금 뭐라고? 상황은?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명령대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증폭을
전장 상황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즉각 실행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 상황
뭘 도와드릴까요? 물론이죠.
시스템 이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탄두 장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출동 가능합니다. 지시 접수.
잘 들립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수락합니다. 즉시 실행. 임무 확인. 즉각 실행합니다. 명령 대기 중. 통제 권한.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대기 중. 자유를.
시스템 이상 무 출동 가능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즉시 실행. 즉각 실행합니다. 명령을 수락합니다.
어렵지 않죠. 완벽합니다. 잘 들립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시스템 가동. 임무 통제 권한 확인.
물론이죠. 어렵지 않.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모든 자료를 종합해봤을 때 목표가 소멸된 것 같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목적지 설정. 물론이죠. 명령대로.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완벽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목표 제거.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즉시 실행. 통제 권한 확인.
전원 전투 위치로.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작전을 수행합니다. 명령을 수락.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임무 확인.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작전을 수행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시스템
이동합니다. 물론이죠. 어렵지 않죠.
방어 드론 활성화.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야?
즉각 실행합니다. 시스템 가동. 명령을 수행합니다. 확인. 임무 통제 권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어렵지 않죠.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공격지 설정. 물론이죠. 완벽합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시스템 이상.
명령대로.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임무 완료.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확인 완료. 목표가 쓰러졌습니다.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확인, 임무 확인. 시작합니다. 지시 접수. 명령을 수락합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전원 전투 위치로.
든든한 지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고.
이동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 정도쯤이야.
명령을 수행합니다.
시간 증폭 활성.
위치로 이동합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을 수행합니다.
업그레이드 끝.
대로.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위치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속력으로. 비행 경로 설정. 어렵지 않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방어를 시작해볼까?
정상축으로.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이 기세를 계속 이어가야 합니다.
어렵지 않. 물론
방어 드론을 가동한
완벽합니다.
즉시 실행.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훌륭합니다. 목표로부터 어떤 활동 신호도 감지되지 않습니다.
물론이죠. 전속력으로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목적지 설정. 물론이죠. 완벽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도와줘.
어렵지 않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전투를 시작합니다.
정말?
전원 전투 위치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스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시스템 가동.
명령대로. 비행 경로 설정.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